캐스퍼를 바탕으로 만든 전동화 모델 캐스퍼 일렉트릭입니다. 내연기관 캐스퍼보다 완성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 덕분에 중앙일보 올해의 차에서 컴팩트 부문상을 수상했습니다. 다른 코티들도 많지만 중앙일보 코티는 자동차 성능 평가 전문가, 전직 자동차 디자이너, 현직 ADAS 개발, 그리고 평가자, 그 밖에도 미디어 전문가들이 모여 최고를 선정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캐스퍼 일렉트릭에 대한 전문가들의 칭찬을 볼까요?
가격 대비 구성 및 기능이 좋다. 소형 전기차로서 갖출 상품성이 충분하며 좋은 가격으로 소비자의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는 모델이다. 캐스퍼 일렉트릭이 도심 환경에서 최상의 가치를 보여줄 것이다. 캐스퍼 디자인 고유의 아이덴티티를 내연기관과 전기차 모두에 연결했다. 그 안에서도 전기차 캐스퍼만의 디테일을 적용해 디자인 차별화를 둔 점이 훌륭하다. 차량 길이가 늘어나면서 외부 패널을 변경하는 과정에서도 캐스퍼 고유의 디자인을 이어가는 결정은 놀랍다. 내연 모델 캐스퍼보다 완성도와 디자인 감각이 잘 조화됐다. 이 정도 사이즈에 이만한 차 없다. 경차 캐스퍼의 얼굴을 하고 있지만 실내는 준중형급을 갖췄다. 내연기관 캐스퍼 대비 실용성을 2배로 확장했다. 공간이 넓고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팔방미인. 내연기관 모델 대비 주행 감각이 부드러우며 NVH 성능이 우수하다. 운전자 페달 오조작 방지 기능을 최초 적용했다. 현대차가 보유한 대부분의 ADAS 기능들이 캐스퍼 일렉트릭에도 적용되어 안전운전을 돕는 한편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인 HDA까지 탑재해 장거리 주행 편의성이 좋다. 고속도로에서 기죽을 필요 없는 주행 성능이 매력. 작지만 안정감 있고 높은 주행 성능 보유한 매력적인 소형 전기차. 안정감 있는 주행 성능도 보유했다.
이처럼 각계 다양한 전문가들로부터 좋은 평을 받은 것이 캐스퍼 일렉트릭입니다. 다른 분들이 평가하신 것처럼 캐스퍼의 장점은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셋업에 있는데요.
일부 소비자분들은 단순히 캐스퍼의 모터와 배터리만 넣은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더 큰 차체를 통해 소형차에 준하는 공간 이점을 보여줍니다. 디자인도 도심주행에 잘 어울리는 산뜻한 모습이죠. 가솔린 모델과 다른 단순화된 그릴을 넣어 공기 역학적 성능과 심플한 느낌을 보여줘서 좋습니다. 하단은 SUV처럼 skid plate 디자인으로 꾸며 다재다능한 소형차의 느낌을 살리고 있죠. 측면을 보면 가솔린 모델과 다른 캐스퍼의 매력이 보이죠? 차체 길이에서 차이가 나는데 단순히 길이만 늘린 것이 아니라 휠베이스까지 키웠죠. 활용성 강화를 위한 roof rack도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커진 차체, 여기에 새로운 디자인 요소로 차별화를 꾀한 것, 그것이 캐스퍼 일렉트릭입니다. 실내는 내연기관과 유사한 틀을 보여주지만 변화를 통해 신차의 매력을 키웠죠. 계기판부터 다른데 10.25인치 디스플레이로 차별화를 시켰습니다. steering wheel도 2스포크 타입에서 3스포크로 바꿨고요. 센터 디스플레이도 커졌죠? 덕분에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때도 편합니다. 소형차급이지만 디지털 키, 스마트폰 무선 충전, surround view 모니터를 비롯해 일부 ADAS 기능을 보강하고 있죠. 현대차가 자랑하는 V2L 기술도 들어갔고요. 무엇보다 내연기관 캐스퍼 대비 넓어진 공간이 매력입니다. 뒷좌석도 넉넉하고요. reclining 기능도 있습니다. 캐스퍼 EV에는 두 개의 모터가 쓰이는데 standard에는 71.1kW급, long range 버전은 84.5kW급 성능을 보여주죠. 최대 토크는 같고요. 배터리 용량도 다른데 오늘 보시는 long range 버전은 49kWh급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LG 제품을 쓰고요. 이렇게 작지만 알찬 성능, 캐스퍼 일렉트릭이 중앙일보 올해의 차 컴팩트 부문상을 수상했습니다.